네, 지역 유권자들의 선택을 돕기 위해 후보들의 공약과 또 지역 현안에 대한 생각 들어보는 후보에게 듣는다 순서입니다. 대전과 세종시장 후보에 이어서 오늘과 내일은 충남도지사 선거에 출사표를 던진 후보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은 재선 도전에 나선 더불어민주당 양승조 후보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후보님.
예, 반갑습니다.
예, 바로 이 질문 드리겠습니다. 양승조 후보께서는 민선 7기 도지사를 하셨는데요. 8기도 또 도전하십니다. 두 번째 도지사가 돼야 되는 이유 뭘까요?
먼저 일 잘하는 여러 가지 성과를 거두었다.
예.
예, 준비한 도지사다. 그게 출마 이유 가장 확실한 이유입니다. 예컨대 제가 양승조가 정부 합동평가에서 3년 연속 1위를 차지했습니다.
예.
또 시장도지사 공약이행 평가에서 유일하게 3년 연속 SA 등을 받았고, 최근 중앙일보 조사에 따르면 우리가 공약을 잘 이행했다, 일 잘했다는 평가가 72.4%에 이릅니다.
예. 예.
이런 도전의 경험과 성과를 바탕으로 해서 완성된 부분은 더욱 성숙시키고, 우리가 처음 시작했지만 완성되지 못한 부분은 우리가 완성시키겠다. 그게 민선 8기의 도전이 가장 커다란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민선 7기의 미진한 부분을 완성하겠다는 말씀이신데요. 그런데 사실 지난 대선에서 충남 민심이 윤석열 대통령을 선택을 했고요. 또 오늘 발표된 방송 3사의 여론조사에서도 오차 범위 내긴 하지만 지금 사실 민주당 또 양승조 후보 모두 좀 녹록치 않은 상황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민심을 되돌릴 이 후보님의 대표 공약 한 개 좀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예, 지금 아마 여러 가지 우리 대선 패배 후유증, 또 검수완박, 아니면 우리 당 동료 국회의원이었던 사람의 성추행 의혹, 이런 것이 겹쳐서 이런 그 평가가 나오는데, 아마 이것은 좀 시간이 지르면 자연스럽게 누가 충남도지사를 잘 수행할 것인지 그게 그냥 판단 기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뭐 여러 가지 공약했지만 저는 천안아산 KTX의 R&D 집적지구를 완성하겠다.
예.
여기 현재 과학기술진흥원이 입주해 있습니다.
예.
여기에 지식산업센터가 금년 말에 들어가고요.
예.
내년에 제조기술융합센터, 26년에는 충남국제전시컨벤센터가 들어갑니다.
예.
이것을 중심해서 지식서비스 산업의 어떤 중심지, 또 미래 경쟁력의 거점이 될 것을 만들고, 그럼 일로 해서 대략에 여기서 입주기업이 입주 기관이 한 200개 정도, 창업기 매출액이 한 8,300억 정도가 되고요.
예. 예.
벤처기업 한 1,400개 정도가 되는데, 이런 경제적 수치를 넘어서 미래 성장 동력을 창출하는 거점이 될 것이다. 충남 산업을 활성화시키는 하나의 커다란 성장 동력이 될 것이다 라는 차원에서 천안에서 KTX 역사 R&D 집적지구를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결국 이제 일자리 문제에 좀 집중하겠다는 말씀이신 것 같네요.
뭐 일자리, 미래성장 동력 창출 모든 게 함께 어우러져 있는 사업이죠.
예. 예, 예. 자, 그런데 사실 이제 혁신도시 문제도 짚어볼 건데요. 2020년에 충남이 혁신도시로 지정이 됐는데 성과는 있었습니다만 아직 어떤 공공기관이 내려올지가 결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이제 재선이 되신다면 구체적으로 이건 어떻게 이행하실 것인지 예, 듣고 싶습니다.
뭐 혁신도시 지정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커다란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누구도 주장하지 않고 다른 시도가 반대함에도 불구하고 저 양승조가 220명 도민과 함께 또 국회의원 도움을 받아서 해낸 성과 아니겠습니까? 이제 공공기관 이전을 담을 그릇이 마련된 겁니다. 그런데 공공기관 이전은 비수도권 시장 도지사가 연대해서 할 수 있는 사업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혁신도시 지정과는 난이도가 굉장히 틀리죠. 그러니까 충청남도는 세 가지 공공기관 군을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환경에너지기능군, 또 R&D 연구기능군, 그다음 문화체육기능군이라는 세 가지 기능군을 유치해서 충청남도의 발전과 부합하는 공공기관 이전할 계획입니다.
예. 예.
이미 사전에 다 공개를 방문해서 여러 가지 그분들의 의향을 탐색했고, 만약 정부에서 공공기관 이전이 결단이 내려진다면 우리 산업 발전에 부합하는 그런 여러 가지 공공기관을 이전하도록 최선을 다할 각오입니다.
예. 예. 구체적인 공기업과도 컨택이 있었다는 말씀이시네요.
이미 뭐 130개 기업을 우리 도의 그 담당자들이 전부 다 방문해서 뭐냐면 어떤 데는 동그라미표, 어떤 세모표, 어떤 데는 고표로 이 분류까지 했고, 더구나 우리 내포 신도시는 초기에 혁신도시와는 질적으로 틀립니다.
예. 예. 예.
일단 정주 여건이 상당 부분 완비되어 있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라든가 병원 문제라든가, 다행스럽게 요번에 종합병원 부지에 대한 계약도 체결하지 않았겠습니까?
예.
따라서 정주 여건이 예전의 혁신도시하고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이미 준비된 혁신도시다라는 것을 주장하면 아주 우수한 공공기관을 유치할 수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예. 유치할 수 있습니다. 예. 자, 이번에 그 복지 분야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사실 지난 4년간의 도정을 돌아보면 양승조 후보께서는 이 복지 정책에 대한 의지도 강력했고 또 성과도 있었습니다.
민선 8기에 이어갈 정책은 무엇이고요? 또 보완할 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의견을 밝혀주신다면.
먼저 민선 7기 동안 저출산 고령화 사회 양극화, 기업하기 좋은 충남이 도전의 목표 아니겠습니까?
예.
특히 대한민국 3대 위기를 극복하는 저출산과 고령화 3대 위기란 정책을 마련하고 실행한 것은 정말 빛나는 금자탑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행복키움수당이라든가 75세 이상 어르신이 버스단 무료라든지 뭐 어린이집 무상이라든가 고등학교 무상교육 이런 게 많은데 민선 8기에 이걸 더욱 성숙화시키고 심화시키겠습니다. 예컨대 우리 충남에 더 행복한 주택 꿈빛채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25평의 아파트에 보증금 5천만 원, 월세 15만 원이면 입주할 수 있는 무상주택이나 마찬가지인데 민선 8기에 되면 이 더 행복한 주택 꿈빛채 시즌2를 해서 한 4,000호 정도를 건설할 예정이다.
예. 예.
그리고 행복키움수당을 더 확대하고 지금은 75세 이상 어르신들이 시내버스를 무료지만 이거 70세로 인하해서 그 대상자를 좀 확대하겠다.
예.
또 충청남도 더불어 잘 사는 충남을 표방하고 있는 만큼 어떤 그 장애인 힐링센터를 완성하고 중증장애인 24시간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등 이런 더불어 잘 사는 충남하는데 여러 가지 도정 역량을 집중했다는 것이 민선 8기의 기본 방향입니다.
예.
다만 이런 가운데도 미래성장 동력을 창출해서 우리의 미래 먹거리 또 지속가능한 충청남도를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예. 자, 끝으로 현안에 관련한 질문도 좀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하셨지만 오늘 민주당이 그 성비위 의혹을 받고 있는 박완주 의원을 제명을 했습니다. 물론 이 후보님과는 무관한 일이지만 이게 지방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의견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민주당과 후보님의 입장 어떤 건지 짧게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먼저 저희 민주당 동료 당원이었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우리 한없이 사죄하고 사과드린다. 뭐 입이 10개도 100개도 할 말이 없다라는 사죄 말씀을 일단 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
예.
아마 당에서는 그 제명을 했고 아마 제명에 대한 의결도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당에서 할 수 있는 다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지방선거에 단체를 뽑는 데는 이거와 직결시키기보다는 우리를 혼내켜주고 꾸짖어주는 건 너무나 당연한데 이거 지방선거에 단체를 뽑는 거는 직결시키지 않았으면 좋겠다.
예.
왜냐하면 지방선거는 우리가 대통령 선거도 아니고 우리가 더 누가 이를 잘할 것인가 이런 적임자를 뽑는 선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관점에서 냉정하게 선택해 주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후보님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